구백구십칠 번은 아홉 개 칸으로 나누어진 정사각형의 각 칸에 일부터 구까지 자연수를 가나다 조건에 맞게 배열하는 방법의 수. 어, 그러면 먼저 가조건부터 볼게요. 일 행, 이 행, 삼 행의 세수의 합이 서로 같다. 그러면 일부터 구까지 모두 더해주고 삼으로 나누어진 수들이 각 행에 들어가겠죠. 그러면 일부터 구까지 모두 더해주면 일, 구 더하면 십, 이, 팔, 십, 삼, 칠, 십이고 사, 육도 십이죠. 그러면 사십에 가운데 오를 더해주면 사십오가 될 거고, 음, 삼으로 나누면 각 행은 십오의 숫자의 합이 들어가겠죠. 세 수를 합하면 모두 십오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나 조건은 이 행의 가운데가 오다. 얘는 고정이죠. 그리고 다 조건은 색칠한 칸에 적힌 네 수의 합은 짝수이다. 그러면 일단 여기가 좀 생각이, 음, 한 개, 두 개 조건, 가나 조건보다는 좀 복잡하기 때문에 얘는 보류하고 나행부터 가장 먼저 가 조건을 해결했고 나 조건부터 해결하고 다 조건을 찾아가는 게 좋겠죠. 그러면 오가 박혀있기 때문에 이 양 사이드에는 십이 오는 수, 십이 와야 되기 때문에 합해서 경우는 간단하겠죠. 일, 오, 구, 그리고 이, 오, 팔, 그리고 삼, 오, 칠, 사, 오, 육. 딱 네 가지 경우네요. 경우는 많지 않죠. 그러면 일, 오, 구면 일 행과 삼 행에 들어가는 숫자의 조합을 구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일, 오, 구면 쓰이지 않은 숫자는 이, 삼, 사, 육, 칠, 팔이 될 거고, 일단 이, 팔 더하면 십이죠. 오가 없으니까 십이, 십오가 안 되고, 이, 칠이 만나면 구, 그럼 육 더하면 십오가 되는 거니까 이, 육, 칠 조합이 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삼, 사, 팔이 될 수 있겠죠. 이렇게 하나의 그룹이 완성됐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이, 오, 팔, 이 때는 들어가지 않는 숫자가 일, 삼, 사, 육, 칠, 구. 그러면 일, 구 더하면 십이죠. 오가 없고, 일, 칠 더하면 팔, 칠이 없고, 일, 육 더하면 칠인데 팔이 없고, 일 오면 십인데 오인데 십이 세 없고, 없죠. 여기는 우리가 만족하는 조건을 만들 수 없네요. 그리고 삼, 오, 칠은 일, 이, 사, 육, 팔, 구 이렇게 여섯 개 숫자가 될 거고, 어, 일 더하기 구, 십에서 오 없고, 일, 팔은 구니까 육이 있네요. 일, 육, 팔.
일, 육, 팔 그리고 이, 사, 구 이렇게 차게 되겠죠. 그래서 두 번째 경우도 이런 만들 수 있고, 세 번째 사, 오, 육은 일, 이, 삼, 칠, 팔, 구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일, 구 더하면 십, 오 없고 일, 팔 더하면 구인데 육 없고 일, 칠 더하면 팔인데 칠 없고 일, 사도 없고 일, 이도 없고 여기도 만족하는 조건이 나오지 않죠. 그러면 딱 두 가지 경우만 찾아주면 되겠네요. 이렇게 이렇게 찾아주면 되고, 그리고 일단 여기 네 숫자의 합이 홀수기 짝수기 때문에 홀수에 초점을 맞춰야겠죠. 그런데 여기도 홀수가 칠 하나, 여기도 삼 하나, 여기도 일 하나, 여기도 구 하나이기 때문에 비교적 간단히 계산할 수 있겠네요. 그럼 먼저 일오구부터 이 가운데에 배열하는 방법의 수는 어, 조건이 똑같기 때문에 이 조건만 구하면 이 조건도 똑같은 경우의 수가 나오겠죠. 얘만 구하고 이를 곱해주면 끝나겠죠. 그러면 일과 구는 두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고, 그 다음에 먼저 홀수가 여기에 양쪽 사이드에 들어간다면 모두 짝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색칠한 칸에 네 수의 합은 짝수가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먼저, 먼저 홀수가 이 칸에 들어가는 경우부터 생각할게요. 그러면 이, 육, 칠과 삼, 사, 팔의 조합이 일 행과 삼 행에 각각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전체 조합이 들어가는 방법의 수가 두 가지가 되겠죠. 여기에 대한 두 가지가 될 거고, 그리고 어, 그가 그 경우 중에 하나가 이, 육, 칠이 이쪽에 들어간다면 칠은 여기에 배열돼야 될 거고, 그러면 이와 육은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하겠죠. 그리고 역시 삼이 여기에 배열돼야 될 거고 사, 팔은 두 가지 경우가 되겠죠. 그러면 홀수가 이쪽에 들어갈 때는 총 열여섯 개 경우가 가능할 거고, 그러면 홀수가 여기에 들어가지 않고 색칠한 부분에 들어간다면 홀수 더하기 홀수는 짝수니까 당연히 하나의 홀수가 여기 들어간다면 또 다른 홀수도 여기에 들어가야겠죠. 색칠한 부분에. 그러면 칠이 또 여기서 일, 구가 색칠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, 그 다음에 이 숫자의 조합이 일 행과 삼 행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 두 가지, 그리고 홀수부터 홀수가 이제 그 네 가지 중에 이, 육, 칠이 여기에 배열된다고 했을 때 홀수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색칠한 부분 두 가지죠.
그리고 색칠한 부분 두 가지 중에 한 군데 들어가면 짝수는 나머지 두 군데에 숫자를 배열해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가 되겠죠. 그리고 여기도 역시 홀수 삼, 사, 팔의 홀수가 여기 두 군데에 들어갈 수 있고 홀수가 하나 들어가면 나머지 짝수 두 개가 나머지 두 칸에 배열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되겠죠. 음? 이게 총 경우의 수가 되겠죠. 그러면 이의 육 승이니까 육십사 개. 그러면 얘를 배열하는 방법의 수는 십육 플러스 육십사니까 총 팔십 개 경우가 될 거고, 여기도 홀수가 하나씩 똑같은 조건이죠. 삼과 칠이 여기서 자리 바꾸고, 그 다음에 얘네들이 여기서 자리 바꾸는 경우, 그 다음에 일육팔이 여기 온다면 홀수가 여기 오는 경우, 짝수 홀수가 또 여기 오는 경우, 그래서 똑같이 대칭을 이루기 때문에 팔십에서 이만 곱해주면 총 백육십 개 경우가 답이 되겠네요.